오늘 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오늘 굉장히 유명하신 분께서 저희 누추한 집에 오셨어요. 옥지 남자친구. 그래서 굉장히 오늘 날씨도 춥고 해서 굉장히 추워 보여가지고 제가 안경닦이로 덮어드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불이 따뜻하신가요? 따뜻하다 하고 있어요. 따뜻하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이름을 몰라가지고 유명하신 분인데 이름을 몰라가지고.
자, 이거 먹어라.
아, 왜 카는데 진짜. <laughs> 아, 마루 쫄았다. 불쌍한 표정. 마루야. 아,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에게 질문하시고 남자친구 관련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제가 답변해 드리죠. 네, 맞아요. 전 남자친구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나와. 내가 남자친구다. 이 악센트의 네, 토토입니다. 토토가 제 남자친구고요. 그러니까 저는 임자 있는 부분이니까 건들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를 건들면 제가 이쁘다고 너무 그렇게 하면 토토가 질투를 할 수 있으니까. 이 찰랑거리는 귀를 보세요. 그치 많이 났겠다. 그치 많이 났겠다. 아이고 내린다. 하고 있다. 아, 토토 귀엽다. 아무튼 저는 남자친구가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언제 파혼하셨나요? 하지 마세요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무서웠다고요? 죄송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의 남자친구가 있냐고 물으셔서 있습니다. 있다고요.